자, 두 번째 시간, 오늘은 이 향신료 크러스트 참치랑 또 베이컨으로 말은 닭다리살 어, 두 가지 준비해 볼 겁니다. 우선 참치를 녹이기 전에 어, 오늘 부케로 쓸 샐러드 채소들입니다. 요거를 에, 물에 담궈 가지고 파릇파릇하게 싱싱하게 살려놔야 되겠죠. 오늘 향신료 크러스트 참치는요, 어, 어떤 핵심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것이 이 참치가 냉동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참치를 어떻게 해동하느냐에 따라 이 참치의 신선도가 결정이 되, 돼요. 자, 우선 이 참치는요, 굉장히 생선 중에서도 감칠맛을, 감칠맛을 주는 게 바로 이 참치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참치를 재료로서 한번 사용하게 되고요. 소스는 저희가 이탈리안 드레싱을 만들어서 같이 곁들여 줄 거고, 또 샐러드가 될 수 있는 채소는요, 음, 오늘 그 꽃다발처럼 부케를 만들어 가지고 같이 곁드는 걸로 이렇게 준비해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이 냉동 참치를 어떻게 해동하느냐, 물론 실온에서나 냉장고에서 그냥 두면 되겠지만은 이거는 이 산소와 마주치게 되면서 색깔이 빨리 변해버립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소금물을 준비를 했어요. 자, 여기 물을 준비했는데요. 이 물량에 지금 십 퍼센트의 소금을 제가 미리, 어, 풀어놨습니다. 그리고 물의 온도가 보면 아주 찬 온도가 아니에요. 약간 미지근한 한 삼십 도에서 사십 도 정도의, 어, 온도에다가 소금을 풀어가지고, 어, 담궈 놓게 되면요, 어, 이 참치 자체에 어떤 얼음 상태의 막을 형성을 해가지고 어떤 공기의 침입을 막아줍니다. 그러면서 수분은 빠지지 않게 자연스럽게 해동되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만 이 참치가 신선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물에 담궜다가 한번 싹 씻어주면서요. 씻은 상태에서 자, 타올로 한번 싸겠습니다. 자, 수분을 닦아주면서요. 이제 이 소금물에 의해서 이 얼음처럼 막이 형성이 돼가지고 안에 공기를 차단하는 중입니다. 자, 요거를, 어, 실온에서는 한 이삼십 분 정도, 또 냉장에서는 한 사오십 분 정도를 두면요, 어, 색이 빨리 변하지 않으면서도 아주 천천히, 어, 해동되는 그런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요, 제가 그 이십 분 전에 만들어서 해동을 해 놓은 상태의 참치입니다.
오늘 들어가는 크러스트는요, 이 안에 그 통후추, 겨자씨, 자, 그리고 그 파프리카 분말, 그리고 마늘 파우더, 자, 소금, 후추, 이렇게 오늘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자, 타임을 잘게 한번 자르고요. 이게 바로 겨자씨입니다. 자, 겨자씨, 마늘 파우더와 파프리카 파우더를 일 대일 양으로 한번 섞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소금, 후추가 들어갈 거예요. 자, 좀 거칠게 준비된 타임. 자, 이렇게 해서 하나의 크러스트가 완성됐습니다. 자, 요거를 이제 자, 참치에다가 크러스트를 한번 입혀 보겠습니다. 자, 우선 바닥에 크러스트를 좀 깔아주고요. 그 위에다가 바로 이 참치를 올려 보겠습니다. 이 파프리카 파우더나 마늘 파우더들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달라붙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묻혀줌으로써 크러스트가 묻어지는 거죠. 자, 이렇게 묻은 상태에서 팬에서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오일을 조금만 쳤습니다. 여기서 오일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요, 파우더 자체가 크러스트가 기름에 젖어서 눅눅해져 버립니다. 그래서 조금만 마르지 않을 정도의 조금만 기름을 넣어서 어, 구워주도록 해볼게요. 이제 색깔이 날 정도로. 여기에서 굽는 참치는 속까지 완전히 익히는 게 아니에요. 겉면만 익힐 겁니다. 어, 겉면만 익혀가지고 흔히 일식에서는 다다키라고도 표현하기도 하고요. 서양 요리에서는 이 카르파초라고 또 표현합니다. 자, 옆에 단면을 보면요, 이 참치가 어느 정도 익는 게 좀 보여집니다. 자, 이거, 요게 여기에서 보여지는 게 불에서 내리게 되면요, 이 참치에 있는 가지고 있는 여열이 조금 더 익어지는 게 보여질 수, 느껴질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양쪽 사방을 색깔을 내면서 표면을 익혀줍니다. 자, 요렇게 완성된 상태에서 자, 구웠습니다. 자, 이제는 드레싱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탈리안 드레싱인데요. 어, 이탈리, 이탈리안 드레싱에 들어갈 재료가 또 마늘, 샬롯, 그리고 그린 올리브, 그리고 타임 조금 들어가서 어, 올리브 오일과 레드와인 vinegar와 함께 한번 드레싱으로 만들어 볼게요. 자, 요거는 샬롯은요, 우선 얇게 찹을 좀 합니다.
자, 샬롯을 찹을 하고요. 나머지 마늘도 찹을 좀 해주고요. 나머지 올리브, 타임 같이 찹을 해서 제가 미리 이렇게 준비를 좀 해놨습니다. 샬롯, 마늘, 그리고 피클, 타임, 그린 올리브까지 이렇게 미리 찹을 좀 준비했습니다. 자, 준비된 어, 재료를 가지고 이제 드레싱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탈리안 드레싱입니다. 어, 뭐 이태리 스타일의 드레싱이라고 해서 이탈리안 드레싱이라고 이름이 붙여졌는데요. 오일과 수분이 같이 섞이지 않은 상태에서 오일 vinegar 드레싱이라고 얘기하죠. 어, 이탈리안 드레싱도 바로 오일 vinegar 드레싱의 종류입니다. 그 안에 어, 어떤 샬롯 같은 거라든지 향시, 향이 나는 채소들을 넣어가지고 같이 소스처럼 먹는 게 바로 이탈리안 드레싱입니다. 자, 우선 준비된 데다가 볼에 담고요. 나머지, 자, 요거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입니다. 자, 올리브 오일 넣어주시고요. 여기에서 이제 신맛을 주는 게 바로 vinegar죠. Vinegar는 현재 레드와인 vinegar입니다. 자, 요게 이제 레드와인 식초라고도 얘기하면서 색깔이 좀 빨가면서도 거의 그 자줏빛이 나는 와인색이 나죠. 즉 와인을 발효해가지고 레드와인을 발효해서 만든 식초입니다. 그래서 색깔이 참 이쁘죠. 자, 요거를 음, 드레싱으로 넣어주게 되면요, 살짝 붉은 빛이 도는, 자, 그런 드레싱이 만들어집니다. 현재로서는 오일에다가 그대로 넣게 되면요, 이게 유화가 되지 않아 섞이진 않겠죠. 이 오일이 있어줌으로써 샐러드에 이 결착을 시켜주는 그런 역할이기 때문에 훨씬 더 음, 샐러드를 먹는데 이 소스를 같이 먹을 수 있게끔 그 윤활작용을 해주는 그런 역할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오일의 양과 vinegar의 양을 비율을, 비율을 이야기한다 그러면요, 어, 오일이 이라면 어, 보통 한 이분의 일 내지는 삼분의 일 양의 vinegar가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 이제 소금, 후추 들어가 보겠습니다. 소금, 후추, 자, 통후추 들어갔고요. 자, 요렇게 해서 우선적으로 이탈리안 드레싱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현재는 이렇게 엉켜 있는 상태입니다. 흔히 에멀전 상태라 그러죠. 엉켜 있는 상태인데 여기에 시간이 지나면요, 이 vinegar의 수분과 또 오일이 서서히 가라앉으면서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쓰기 전에는 바로 스푼이나 이런 위스크로 한번 저어 가지고 섞어서 사용을 하면 되는 거죠.
충분히 싱싱하게 살아있는 이 샐러드 채소입니다. 요걸로 이제 부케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요 안에 보면 현재 라디치오랑 또 치커리, 롤라로사, 차이브, 타임 같은 이런 어, 샐러드 채소들이 있고요. 또 색감을 줄 수 있는, 흰색을 줄 수 있는 어, 팽이버섯, 그리고 또 청피망, 홍, 홍피망도 있네요. 색감을 줄 수 있는 양만큼만 한번 만들어 볼게요. 활용을 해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가장 바깥쪽에 현재 라디치오를 쌌고요. 그 다음 치커리를 좀 싸겠습니다. 이것도, 이것도 부케를 만드는 요령이 바깥에서부터 안쪽으로 밑으로 내려오는 것보다 안쪽에 있는 게 좀 더 위로 올라가면 꽃이 봉오리가 핀 것처럼 훨씬 더 이쁘게 나올 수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요, 그대로 이렇게 말아주는 거죠. 말아주게 되는데, 자, 요걸 어떻게 고정시킬 것이냐, 오늘 오이가 사용됐습니다. 부케를 넣기 위해서 오이의 그 씨가 있는 부분을 좀 파낼 거예요. 이 칼로서 하기에는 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지금 저는 핀셋을 이렇게 사용을 했어요. 제가 쓰고 있는 집게 핀셋으로 이렇게 돌려주게 되면요, 자, 그대로 동그랗게, 자, 모양이 이렇게 났습니다. 자, 그래서 오이를 이렇게 꽂아두게 되면요, 안정감 있게 하나의 화병처럼 만들어졌죠. 네. 자, 참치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참치를요, 잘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겉이 익은 상태에서 속 부분은 빨간 상태로 이렇게 먹는 것이 바로 서양의 까르파초입니다. 주로 이제 이태리에서 주로 먹는 요리가 되는데요. 오늘 크러스트를 입힌 이 참치가 바로 이 까르파초의 종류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가운데 아까 만든 부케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딜로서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어, 크러스트를 묻힌 참치와 어, 베이컨을 말은 통나무 모양의 닭다리살 준비해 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